뭐 대통령을 배출한 여당 대표로서 계엄을 예방하지 못했던 점을 제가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. 어.
음.
그런데 또 이제 지난 일 년이 지났지만 그동안 과연 우리나라가 어, 대한민국 사회하고 민주주의가 과연 어, 그런 국민들의 열망을 담아서 더 나아졌는지에 대해서는 좀 생각해 보면 뭐 걱정을 많이 하게 됩니다.
음.
정치인으로서 책임감을 더 많이 느끼기도 하고요.
지금 사과한다고 하셨어요.
예.
한동훈 전 대표는 그날 계엄 선포가 되자마자 이건 위헌적인 것이다. 예. 국회의원들 모아서 계엄 해제 표결에 앞장서겠습니다라고 하셨던 분인데 사과를 하시네요.
저는 그, 그 불법 계엄을 했던 대통령을 배출한 정치 세력에서 정치를 했던 사람이고 그 정치 세력의 대표였던 사람입니다. 불법 계엄을 사전에 미리 예방하지 못한 점은 제가 뭐 백 번 사과드려야 한다 이렇게 생각해요.